자, 조건 두 개 주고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구하란다. 그치? 응? 느낌 오죠, 그죠? 이게 뭐니까? 이거니까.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지? 아, 제곱 때려, 제곱, 제곱. 제곱하세요, 제곱. 제곱하세요, 제곱하세요, 제곱하세요. 네, 제곱하세요. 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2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베타가 9분의 1이다. 이건 밑에다 가자. 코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2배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플러스 사인 제곱 베타. 이거 얼마? 3분의 1. 그죠? 응. 자, 이건 다른 말로 9분의 3. 이렇게. 자, 그리고 더해봐, 이렇게. 낯설지가 않아, 낯설지가 않아. 그죠? 낯설지가 않아. 이거 얼마, 이거 얼마, 이거 얼마? 1이야. 그죠? 이거 얼마, 이거 얼마? 1이야. 그지? 그 다음에 얘는 2배 사인 알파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이렇게 나올 거야. 그치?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2 더하기 2배 요게 뭐였다고, 요게 뭐였다고, 요게 뭐였다고? 이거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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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렇군요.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그죠? 9분의 4. 이렇게. 따라서 2 사인에, 아, 글씨가 자꾸 밀리는군요. 마이너스 9분의 14가 되겠죠. 따라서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은 2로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9분의 7이 될 겁니다. 답은 1번이에요.